Hey guys, 설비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표현은 be supposed to. 사전적 의미로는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인데요. 이 표현은 native들이 정말 많이 써요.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예문으로 뉘앙스를 느껴볼게요. 먼저 첫 번째 상황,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전화를 걸었어요. 너 뭐야? 왜 안 와? 너 여기 오기로 했잖아. You're supposed to come here. You're supposed to come here. 자, 두 번째 상황. 열심히 공부하기로 한 친구가 공부를 안 하는 거예요. 너 뭐야? 왜 공부를 안 해? 너 열심히 공부하기로 했잖아. You're supposed to study hard. You're supposed to study hard. 자, 마지막 상황. 집에 가서 전화하겠다고 한 남자친구가 연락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화가 나서 내가 먼저 전화를 걸었어요. 뭐야, 왜 전화 안 해? 너 나한테 전화하기로 했잖아. You're supposed to call me. You're supposed to call me. Be supposed to. 어렵지 않아요. 여러분도 누군가한테 너 뭐뭐 하기로 했잖아. 왜 안 해? 이렇게 얘기하고 싶을 때는 이 표현을 활용해 보세요. Hey guys, 설비입니다. 여러분, 나 막 뭐뭐 하려던 참이야. 이 말을 영어로는 어떻게 할까요? 정답은 be about to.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. 그럼 저랑 같이 문장으로 뉘앙스를 조금 더 느껴볼게요. 먼저 첫 번째 상황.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인터넷 쇼핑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계속 쇼핑하고 있는데 그때 막 엄마가 들어온 거예요. 괜히 찔리죠? 나 지금 막 공부하려던 참이야. I'm about to study. I'm about to study. 두 번째 상황. 자, 약속에 늦어서 제가 급하게 준비하고 있어요. 아직 준비가 덜 됐는데 친구가 재촉하는 전화가 온 거예요. 야, 나 막 지금 신발 신으려던 참이야. I'm about to put on my shoes. I'm about to put on my shoes. 마지막 상황, 혼자서 밥을 먹으려고 저녁을 다 차려놨어요. 그때 딱 언니가 들어온 거예요. 같이 먹자. 나도 지금 막 먹으려던 참이야. I'm about to eat. I'm about to eat. 오늘의 표현은 be about to 였는데요. 여러분들도 누구한테 나 막 뭐뭐 하려던 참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싶을 때는 이 표현을 활용해 보세요.
쌤, 뭘 망설여요? 뭘 망설여?
뭘 망설여.
네.
자, 그렇다면 망설이다란 동사를 알아야 되겠죠? 따라할게요. Hesitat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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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망설이다라는 동사라서 응용해서 Why are you hesitating?
Why are you hesitating?
자, 너 번지 점프 해야 돼. 근데 줄이 없다?
어? 줄이 없다고요?
Why are you hesitating?
<laughs> 줄이 없는데 죽는데 그럼 당연히 망설여야지.
Why are you hesitating?